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아이오타 코인입니다. 현재 코인 가격은 294원입니다. 294원. 자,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오타 코인 같은 경우 저점대가 상당히 낮아졌습니다. 이제 또 저점대를 또 갈아치웠는데요. 어느 정도는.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1억에서 이제 9천만 원대로 떨어지면서 여기서 또 이제 8천만 원대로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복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 사이 정도에서 어느 정도의 이 알트코인들이 어때요? 일단 이제 이 반등의 추세선을 조금씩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조금씩은 이 RSI가 조금은 이제 매수세로 돌아서기도 했었는데 아이오타 코인은 조금 답답한 행보를 보여왔던 거는 사실입니다. 일반적인 알트코인들이 여기 보시면 한 대략 2월 보실게요. 이 2월 달을 기준으로 봤을 때 24년 연초, 24년 4년 1월, 그리고 23년 연말 11월, 12월을 봐보면요. 이때 연말 연초를 봤을 때 저점대보다는 그래도 지금의 저점대가 높은 경우를 많이 보였는데 아이오타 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자, 이때보다 23년, 24년 연말 연초 이때보다도 저점대가 더욱더 낮아진, 어느 정도 떨어질 대로 떨어져서 이제 더 이상 어디까지 떨어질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저점대를 만들어 왔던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저점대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많은 이제 이 아이오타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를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커피 한 잔, 국밥 한 그릇 정도의 이제 국밥 한 그릇 정도의 금액만으로도 이제 소액으로도 굉장히 이제 수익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있으신 겁니다. 그런 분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공부하시고 많은 정보를 파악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많은 정보 발빠르게 캐치해서 한번 이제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IoT. 자, IoT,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거죠. 그쵸? 자, 인터넷만 되면 모든 사물이 연결 가능한 겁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또 한 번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엄밀히 따지면은 이 앞으로 미래 세상에서는 절대 꼭 절대 절대 절대적으로 없을 수 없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아이오타 코인이 바로 이 IoT 사물 인터넷 관련 이제 코인이라는 겁니다. 점점점점점점점점 네트워크 수수료가 없다. 뭐 점점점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한번 읽어 보실게요. 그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사물 인터넷은 기기와 연동이 되어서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면서 생활합니다. 별도의 체인과 블록이 없는 것이 특징이다. 이겁니다. 그쵸? 안정성이 높다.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점점점점 그러다 보면 이제 가치가 뭐 결정이 된다. 뭐 어쨌든 간에 직접적인 수익이 없어서 수수료가 뭐 어쨌든 붙지 않습니다. 점점점점 속도가 월등하게 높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아이오타는 아랍에미레이트 UAE의 국제금융자유구역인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에 공식 등록한 첫 가상자산 재단이 되었다. 이겁니다. 해당 소식에 아이오타가 굉장히 급등을 했다는 거죠. 사물인터넷 같은 경우는 어때요? 간단합니다. 자동차가 됐던 뭐 집이 되었건 뭐 예를 들어서 뭐 청소기가 되었건 게임기가 되었건 뭐 이제 세상에 이 수많은 이제 이 전자기기들이 인터넷만 되면 다 연결이 돼서 원격 조종이 가능한 겁니다. 원격 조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제 뭐 쉽게 얘기해서 자동차를 내가 있는 곳까지 부를 수도 있는 거예요. 시동 걸고 완전히 에어컨 이미 튼 상태로 더운 날씨에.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이오타 코인의 목표는 사물 인터넷 기기 간 거래에 있어서 표준 플랫폼이 된다. 자, 24년까지 204억 개의 IoT 기기가 생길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아이오타 생태계 확장에 큰 비즈니스를 제공할 거라고 예상이 된다. 표준 플랫폼이 된다. 쉽게 얘기해서 어때요? IoT가 그러니까 사물 인터넷계의 비트코인이 되고 싶다. 이 얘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쵸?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보실게요. 지금까지 아이오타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가 어쨌든 이런 많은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하고 소통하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이외에도 밈코인 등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이슈 호재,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 원금 복구 프로젝트도 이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라도 편하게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저희 채널에서 밈코인도 굉장히 열심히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한 우물만 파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소액으로 조금씩 한번 내가 재미삼아 한번 투자 공부한다고 생각하시고 밈코인 관련해서도 한번 많은 정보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이오타 코인 시가총액은 9,368억입니다. 9,368억. 지금 이제 아무래도 비트코인 현물 ETF에 너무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투자금이 마구 몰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홍콩에서 지금 거래가 시작된 4월 30일에 시작된 비트코인 ETF 현물 ETF 관련해서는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뭐 폭등까지는 아니기는 하지만요. 앞으로 계속 이제 이 현물 ETF 거래에 대해서는 이 가상자산이 아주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거래대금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이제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이제 법안 같은 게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은행의 디지털 자산 보유를 사실상 허용하는 내용을 담은 점점점이 모두 가결되었다. 통과가 됐다는 거죠. 이제 시작입니다. 가상자산은 이제 국가적으로 이 가상자산의 이제 정책을 만들고 이제 과세안을 만들고 세금을 걷고 반대로 또 이제 그 세금으로 이제 그 투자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안을 만드는 거죠. 이더리움 관련해서도 좀 더디긴 하지만 앞으로 이제 계속 이제 승인이 안 될 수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많은 정보들 발빠르게 캐치해서 많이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방을 만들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